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한국춘란 주금복륜 복색화 청포입니다. 주금복륜 복색화 청포는 전남 영광이 산지로 명명하신 분은 임성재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수태만으로도 진한 발색을 보이는 아주 좋은 개체로 단정하고도 선명한 주금복륜 복색화입니다. 단정한 화배의 봉신과 주부판을 물들인 주금색이 둥근 화병과 잘 어울리는 품종인데요.
각종 전시회에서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지요. 대한민국 동양란 협회 전시회, 대한민국 란 명품 대제전 등 아주 많은 그런 수상 이력이 있는 좋은 품종으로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입니다. 이 청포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14cm에 0.7 정도가 나옵니다. 주금 복륜 복색화 청포입니다. 주금 복륜 복색화 청포 1번이었습니다. 1번 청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청포 뿌리입니다. 2번 도남소입니다. 삼반소심. 자, 복륜소심으로 명명되었다가 재개화를 통해서 삼반복륜 소심으로 밝혀지면서 애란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품종인데요. 자, 이른바 삼반소심. 삼반소심으로 아주 인기가 좋은 품종. 최영옥님께서 명명을 하신 이 좋은 품종은 인기 품종 중 하나로 꾸준한 인기가 있는 좋은 품종입니다. 자, 두 촉짜리 12cm에 0.7 정도 나오고요. 자, 잎끝이 잘린 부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뿌리도 건강하고요. 자, 두 촉짜리고요. 복륜 소심으로 명명되었다가 삼반소심으로, 삼반복륜 소심이죠. 자, 삼반복륜 소심으로 밝혀지면서 애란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고 아주 인기가 좋은 품종 도남소 두 촉짜리 12에 0.7 2번입니다. 2번 도남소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도남소 뿌리입니다. 3번 칠보산입니다. 3반 복색화, 3반 복색 도화죠. 자, 칠보산인데요. 칠보산은 전북 순창이 산지로 김택식님, 박성찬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핑크빛이 감도는 산반의 무늬가 꽃잎 가득 곱게 발현되어 있는 산반 복색화로 반합배의 봉신과 편견피기의 자태가 품종의 단정미를 더해줍니다. 잎 또한 짙은 황색의 산반이 잘 발현되어 있고요. 자, 본 칠보산 같은 경우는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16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자, 산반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져서 있는데요. 이게 특징이, 자, 이렇게 산반의 무늬들이 잘 들어가 있지만은 이렇게 이 끝이 조금씩 이렇게 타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자, 산반의 무늬는 화려하게 잘 들어가는 그런 품종의 칠보산 산반 복색화. 자, 핑크빛이 감도는 산반 복색화 칠보산 한 촉에 자마 하나 16에 0.9 이쁜 칠보산 3번입니다. 3번 칠보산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칠보산 뿌리입니다. 4번 철갑단엽입니다. 아주 빳빳한 엽성에 배골이 깊은 철갑단엽인데요. 철갑단엽 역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빳빳한 엽성에 철갑단엽, 자, 두 촉짜리고요. 8cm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배골이 깊고 빳빳한 엽성에 철갑단엽, 종자목으로 좋은 품종이죠. 자, 매니아층이 있는 철갑단엽입니다. 자, 이 철갑단엽에서는 또 어떤 꽃이 필지 참 궁금해지는데요. 역시 꽃은 아직 보지 못한 그런 개체고요. 자, 철갑단엽 두 촉짜리 8cm에 0.8cm고요. 4번입니다. 4번 철갑단엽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철갑단엽 뿌리입니다. 5번 주금화 영춘화입니다. 주금화 영춘화는 전남 함평이 산지로 명명하신 분은 태극선을 명명하신 송길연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한국춘란 주금화를 대표할 수 있는 명화로 색상이나 화형이 돋보이는 주금화의 명품 중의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춘화 세 촉짜리고요. 약 20cm 정도의 0.9 전후가 나옵니다. 화형과 색감이 아주 우수한 주금화의 대표라 할 수 있는 명품 주금화 영춘화.
영춘화는 3촉짜리고요. 20cm 정도의 0.9 전후가 나옵니다. 명품 주금화 영춘화 5번입니다. 5번 영춘화 뿌리입니다. 3촉짜리 영춘화 뿌리입니다. 6번 중투복색화 운선입니다. 중투복색화 운선은 안면도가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최대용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특징으로는 선명한 주금색과 진녹의 테두리가 뚜렷이 대비를 이루는 중투 복색화인데요. 여기에 편견에 안아피기에 반합배가 보이는 단정한 자태가 더욱 얘의 가치를 높여주는데요. 아름다운 중투복색화 운선. 자, 본 운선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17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중투복색화 운선. 두 촉에 자마 하나, 17에 0.7 전후가 나오는 운선은 6번입니다. 6번 운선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운선뿌리입니다. 7번 황두화 금맥입니다. 황두화 금맥은 황금색의 붉은 설판에 짙고 넓은 빨간색 설점이 포인트인데요. 애란인에게 최고로 사랑받는 품종, 광엽의 진녹의 직립성의 엽성에 두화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두루 갖춘 종자로 황색이 잘 들어있는 황두화로 황금빛을 발하는 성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애란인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좋은 품종의 황두화 금맥. 자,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인데요. 본 금맥 같은 경우에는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13cm에 1cm 전후가 나옵니다. 황두화 금맥, 황금색의 황두화 금맥, 인기 품종이자 아주 좋은 그런 황색의 두화, 황두화 금맥입니다. 자, 금맥 한쪽에 자마 두 개 있고요. 13에 1cm 정도가 나옵니다. 황두화 금맥 7번입니다.
7번 금맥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금맥뿌리입니다. 8번 황화살구입니다. 아주 꽃대가 탐스럽게 달려있는 살구인데요. 황화살구는 전북 부안이 산지로 명명하신 분은 김홍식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본연의 개나리빛 화색이 매력적인 황화이며 화형 또한 타원형으로 풍만한 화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수많은 수상 경력이 있는 품종인데요. 황화 중 단연 돋보이는 종자 살구입니다. 본 살구 같은 경우에는 3.5축에 꽃대가 2개가 있고요. 실한지 꽃대인지 조그맣게 또 하나 올라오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그거는 일단은 제껴놓고 3.5축에 꽃대 2개, 20cm에 폭이 1.4까지 나옵니다. 자, 우람한 살구, 황화 중 당연 돋보이는 좋은 품종의 황화살구 3.5축에 꽃대 2개 있고요. 20에 1.4까지 나오는 살구는 8번입니다. 8번 살구뿌리입니다. 3.5축에 꽃대가 2개 있는 살구뿌리입니다. 이쪽에도 지금 꽃대인지 실한지 하나 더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직은 구분이 정확히 안 가는 상태고요. 자, 뿌리도 양호합니다. 9번 백화소심 백옥소입니다. 백화소심 백옥소는 경남 합천이 산지로 명명하신 분은 유갑택님과 김수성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편견에 백화소심으로 합배의 봉신과 설백의 설판, 색감이 시원한 조화를 이루는 품종으로 신화출하시 서성을 띠며 중엽의 중입엽입니다. 조기 차광을 통하여 더욱 설백으로 개화도 하는데요. 흰색의 색감이 백옥과 같이 맑고 깨끗하여 백옥소라고 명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본 백옥소 같은 경우에는 한 촉에 자마가 2개 있고요. 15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백화소심 백옥소 한 촉에 자마 2개 있고 15cm에 0.7 전후가 나오는 백화소심 백옥소 9번입니다.
9번 백옥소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2개 있는 백옥소 뿌리입니다. 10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단엽복륜 신라는 진청에 백황색의 복륜상 무늬가 기부 깊숙이 드리운 심대복륜반으로 잎장마다 고르게 발달된 나사의 미세한 돌기가 단엽종의 특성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우수한 품종의 단엽복륜 신라. 본 신라는 두 촉짜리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약 한 10cm 정도의 폭이 0.9 전후가 나옵니다. 이쁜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단엽복륜 신라. 두 촉짜리 벌브도 하나 있고 10cm에 0.9까지도 나오는 단엽복륜 신라. 아주 이쁜 개체입니다. 자, 단엽복륜 신라 10번입니다. 10번 신라뿔입니다. 두 촉에 벌브 하나 있는 신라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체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는데요. 문자나 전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